안녕하세요. 금종민의 부동산 톡톡입니다. 오늘은 범계역에 위치한 평촌아크로타워 사무실 임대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평촌아크로타워 사무실 위치 정보입니다. 범계역 이 번 출구에서 평촌 아크로타워까지 도보로 오 분 거리입니다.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천오백구십일 번지, 도로명 주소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시민대로 이십삼 번 길입니다. 위성사진 보시겠습니다. 위성사진으로 정확한 위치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크로타워는 A동하고 B동이 있는데 이쪽이 B동, 사무실 임대 물건이 나온 쪽이 A동입니다. 일 층은 주차장이고 이 층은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이 있습니다. 삼 층의 코너에 사무실 임대 물건이 나왔습니다. 미래에셋 대우가 사용하다가 범계역 쪽으로 이전했습니다. 직진하면 범계역이고요. 반대쪽으로 가시면 평촌역이 나옵니다. 매물 현황입니다. 물건 번호는 백일 번 범계역 평촌아크로타워 사무실 임대, 위치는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천오백구십일 번지입니다. 매물 구분은 사무실, 용도는 업무시설, 근린생활시설, 보증금과 임대료는 보증금 일억 이천만 원에 월세 육백만 원, 시세보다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관리비는 평당 오천 원입니다. 분양면적은 삼백이십사 점 삼칠 평, 전용면적은 백사십육 점 오공 평, 층수는 사십이 층 건물의 삼 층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칠 년 삼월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입주 시기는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냉난방은 지역난방, 중앙냉난방입니다.
주차 대수는 무료가 일곱 대, 추가 주차가 네 대, 총 열한 대입니다. 인테리어는 미래에셋대우가 사용 후 현재 원상복구 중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여러 대 있습니다. 층고는 삼 미터입니다. 지하철은 사 호선 범계역이 도보로 오 분 거리입니다. 편의시설은 편의점, 문방구, 커피숍, 공원, 식당, 은행, 피트니스센터 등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건물로 업무 보시기 편리합니다. 특장점은 미래에셋대우 투자관리 사용 후 범계역으로 이전했습니다. 금융사무실이나 일반 사무실로 사용해도 좋은 물건입니다. 교통 주차가 편리하고 방문 고객 시 두 시간이 무료 주차입니다. 편의시설이 잘 갖춰진 평촌아크로타워 사무실을 추천해드립니다. 대형 평수 사무실을 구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바로 전화 주십시오. 안양의 랜드마크 평촌 아크로타워입니다. 범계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가 사무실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오늘 소개해드릴 사무실은 미래에셋대우가 금융사무실로 사용하시다가 다른 곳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이전 후 원상복구할 예정입니다.
피티센터입니다. 오 층에 넓은 휴게공원이 있습니다. 평촌 아크로타워 뒤쪽으로 평촌중앙공원이 있습니다.